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리트리버, 왜 이렇게 사랑받을까? 탄생의 비밀을 파헤치다.
골든 리트리버와 래브라도 리트리버 두 견종의 탄생 배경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사냥감을 회수하는 작업을 위해 개발된 견종인데요. 특히 골든 리트리버는 십구 세기 스코틀랜드에서 시작되었고, 래브라도 리트리버는 캐나다 뉴펀들랜드에서 유래했습니다. 서로 다른 뿌리를 가졌지만 사람과의 협업 능력에서 큰 가치를 발휘했죠. 골든 리트리버의 황금빛 털과 래브라도의 부드러운 외모는 누구나 한 번쯤 만져보고 싶게 만듭니다. 또한 이들은 온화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유명하죠. 게다가 영리함과 충성심이 뛰어나 가족에게 무한한 신뢰를 주는데, 이런 특성 덕분에 구조견이나 안내견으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능력을 가진 반려견을 상상해본 적 있나요?
우리 곁에서 주는 특별한 가치, 리트리버의 매력.
리트리버들은 단순히 귀엽기만 한 게 아닙니다. 정서적으로 힘들 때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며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죠. 특히 아이들과 노약자에게 안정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고, 반려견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리트리버와 함께한다면 어떤 일상을 꿈꾸시나요?